믿기 어려울걸요? 한국이 세계 최초로 AI 기본법을 전면 시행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달라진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국회 통과 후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부터 본격 시행 예정인 AI 기본법. 이 법은 고영향 AI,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투명성, 안전성 의무를 도입하고 AI 사업자는 생성물 표시, 사전 인증, 위험 관리까지 책임져야 합니다. 또 대통령 직속 국가 에이아이위원회 설치, 삼 년 단위 AI 계획 수립, AI 안전연구소 운영 근거가 마련됩니다. 무슨 말인지 어렵다고요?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로 만든 콘텐츠엔 ‘이거 에이아이야’ 라고 알려줘야 하고, 사람의 생명이나 재산을 건 에이아이는 정부 감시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 주목! 전문가들은 지금 규제 너무 빠르다, 산업 위축 우려라며 시행 유예, 재검토해야 한다고 목소리 높이고 있습니다. 이유보다 먼저 실행하면 오히려 한국 AI 기업들만 부담 커진다는 지적도 나와요. AI 기본법은 AI 혁신의 비밀병기? 아니면 한국만의 족쇄? 당신 생각은?